샬롬, 사순절 26일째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12장부터 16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형제들이여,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모쪼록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며 받으실 거룩한 산 제물로 바치십시오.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릴 합당한 영적 예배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의 풍조를 더 이상 본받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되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하고 온전한 뜻이 어디에 있는지 옳게 분별하여 그것을 받아들이도록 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진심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에 대해 마땅히 생각해야 할 그 이상의 교만한 생각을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분량에 따라 여러분 자신을 분수에 맞게 올바로 평가하십시오. 우리 몸에는 많은 지체들이 있지만 그 지체들이 다 똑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여럿이지만 우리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 우리 각자는 서로서로 지체가 되었습니다. 우리 각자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따라 저마다 다른 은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가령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자기 믿음의 정도에 맞게 예언을 해야 합니다. 또 남을 섬기는 은사를 받았거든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하고 가르치는 은사를 받았거든 가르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또 권면하는 은사를 받았거든 권면하는 일에, 나누어주는 일을 은사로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지도하고 이끄는 자질을 은사로 받은 사람은 지도자요 인도자로서 부지런히 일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선을 베푸는 일을 은사로 받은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그 일을 해야 합니다. 거칠애로 사랑하지 말고 진심으로 사랑하십시오. 악을 미워하여 멀리하고 선한 것을 꽉 붙드십시오. 형제처럼 서로 따뜻하게 사랑하고 서로 먼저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맡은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영적인 열정을 가지고 힘껏 주님을 섬기십시오. 소망 가운데 기뻐하고 환난 가운데 인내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신실하십시오. 곤궁에 빠진 성도들에게 쓸 것을 공급해주고 나그네를 정성껏 후히 대접하십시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 복을 빌어주십시오. 그렇게 축복해주고 저주하지 마십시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는 사람들과 함께 슬퍼하십시오. 서로서로 한 마음이 되어 조화롭게 사십시오. 결코 교만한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비천한 사람들과도 기꺼이 함께 사귀고 스스로 지혜 있는 양 잘난 체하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에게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누가 보더라도 옳은 일을 하도록 애쓰십시오. 할 수 있는 대로 여러분 쪽에서 먼저 모든 사람과 평화롭게 지내도록 하십시오. 사랑하는 내 형제들이여, 원수에 대하여 여러분이 직접 복수하려고 하지 말고 그 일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십시오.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원수 갚는 일은 내가 할 일이니 내게 다 맡기라 하셨습니다. 또 네 원수가 굶주려 있거든 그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거든 마실 것을 주어라. 그렇게 하면 그것은 네 원수의 머리 위에 불타는 숯불을 올려놓은 것과 같아서 그로 하여금 크게 뉘우치게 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부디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13장. 사람은 누구나 위에 있는 정부 당국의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이고 이미 있는 권세들도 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라의 권세를 거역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세를 거역하는 것이요. 따라서 그런 사람에게는 처벌이 따를 것입니다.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통치자가 두려울 것이 전혀 없지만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통치자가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다. 통치자를 두려워하지 않으려거든 올바르게 사십시오. 그러면 통치자도 여러분을 칭찬할 것입니다. 권세를 가진 통치자는 여러분의 유익을 위해 보내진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악한 일을 저지르면 그를 두려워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통치자가 공연히 칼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죄를 저지르는 악인에게 하나님을 대신하여 벌을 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양심에 따르기 위해서라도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나라에 세금을 내는 것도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정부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꾼들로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의무를 다하십시오. 세금을 내야 한다면 세금을 내십시오. 두려워해야 할 사람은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할 사람은 존경하십시오. 서로 사랑해야 하는 사랑의 빚 외에는 누구에게든지 아무런 빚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셈입니다.
율법을 보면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같은 계명들과 그 밖에 다른 여러 계명들이 있을지라도 율법의 모든 계명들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단 하나의 계명 속에 다 요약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결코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를 알고 올바르게 살아가십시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처음 믿었을 때보다 더욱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밤은 거의 끝나가고 밝은 낮이 가까웠습니다. 그러므로 밤의 어둠에 속하는 악한 행실일랑 모두 벗어버리고 낮에 합당한 빛의 갑옷을 입으십시오. 낮에 행동하듯이 단정하고 규모 있게 행합시다. 흥청망청 먹고 마시며 술 취하지 말고 음행과 방탕에 빠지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마십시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세상 정욕을 채우려고 죄 많은 육신의 일을 추구하지 마십시오.
14장. 믿음이 약한 사람이라도 그냥 받아들이고 그들의 생각을 시비거리로 삼지 않도록 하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다 먹을 수 있는 믿음을 가졌지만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단지 채소만 먹을 수 있습니다. 이때 무엇이든 다 먹는 사람은 그렇지 못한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아야 하고 모든 것을 다 먹지 못하는 사람은 무엇이든 먹는 사람을 비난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도 다 받아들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누구이기에 다른 사람의 종을 이렇다 저렇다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 종이 서 있든 넘어지든 그것은 그의 주인의 문제입니다. 주께서 그를 서 있게 하신다면 그는 서 있게 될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특별한 날을 정하여 그날을 더 중요하게 기리지만 다른 이들은 어느 날이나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문제는 각자가 마음에 정한 대로 결정할 일입니다. 특정한 날을 존중하는 사람도 주님을 위해 그렇게 합니다. 고기를 먹는 사람도 주님을 위해 주님께 감사하면서 먹습니다. 음식을 가리는 사람도 또한 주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그렇게 가립니다. 우리 가운데 어느 누구도 자신만을 위하여 사는 사람도 없고 자신만을 위하여 죽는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살아도 주님을 위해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 죽습니다.
이처럼 살든지 죽든지 우리는 온전히 주님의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그리스도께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산자와 죽은 자 모두에게 주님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찌하여 여러분의 형제들을 비난합니까? 왜 여러분의 형제를 업신여깁니까? 언젠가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성경에 기록되기를 주께서 말씀하신다. 그날에 모든 이들이 내 앞에 무릎을 꿇을 것이고 모든 이들의 혀가 하나님께 자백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 각자는 하나님 앞에 자기 일을 낱낱이 자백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서로 비난하지 마십시오. 또한 형제가 걸려 넘어지는 일이 없도록 형제 앞에 걸림돌이나 장애물을 놓아두지 마십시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이것입니다. 즉 세상의 어떤 음식도 그 자체로 부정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이 특정한 음식을 부정하게 여긴다면 그 사람에게는 그 음식이 부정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먹는 음식 문제 때문에 형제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면 여러분은 사랑 안에서 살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먹는 음식 문제로 형제를 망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께서는 그 형제를 위해서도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이 비록 옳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도리어 다른 사람에게 비난거리가 되지 않게 하십시오. 분명히 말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문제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기쁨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쪼록 서로 화목하게 지내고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씁시다. 다시 강조하지만 음식 문제로 인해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지 마십시오. 본래 모든 음식은 다 깨끗합니다. 그러나 어떤 음식을 먹음으로 해서 그 일이 다른 사람을 걸려 넘어지게 하면 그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형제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이라면 차라리 고기도 먹지 않고 술도 마시지 않는 편이 낫습니다. 그 일이 무엇이든 다른 형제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삼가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믿는 바 확신을 하나님 앞에서 고이 지켜나가십시오. 누구든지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행하면서 스스로 정죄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의심을 품고 무엇을 먹는 사람은 이미 스스로 정죄한 것입니다. 그 까닭은 그가 믿음에 따라 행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명심하십시오. 믿음에 따라 행하지 않은 것은 다 죄입니다.
15장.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약점과 잘못에 대해서도 너그럽게 감싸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만을 위해 자기 좋을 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저마다 이웃을 기쁘게 하고 이웃의 유익을 위해 살아야 하며 이웃에게 덕을 세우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도 결코 자신이 기뻐하는 대로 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기록되기를 주님을 욕하는 자들의 그 욕이 나에게 떨어졌다 라고 했습니다. 무엇이든지 이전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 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인내를 배우고 위로를 받는 가운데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됩니다. 인내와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 서로가 같은 뜻을 품고 한 마음이 되어 그리스도 예수를 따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기를 빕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여러분을 받아들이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를 받아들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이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할례받은 사람들, 곧 유대인의 종이 되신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 보이고 또한 우리 조상에게 하신 약속을 확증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자비를 맛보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기를 그러므로 내가 이방인들 가운데서 주님께 찬양을 드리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또 성경의 다른 곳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방 사람들아, 주님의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여라. 또 이렇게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이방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모든 세상 민족들아, 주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그리고 예언자 이사야는 선포하기를 이새의 뿌리에서 싹이 나와 무쪽 속들을 다스릴 것이니 모든 이방 사람들이 그에게서 소망을 찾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진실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믿음에서 비롯되는 모든 기쁨과 평강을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채우셔서 여러분이 성령의 권능으로 차고 넘치는 소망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빕니다. 나의 형제들이여, 나는 여러분이 충분히 선하고 온갖 지식이 넘쳐나서 서로가 서로를 가르치며 권면할 수 있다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감히 여러분께 이런 편지를 쓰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인하여 여러분에게 몇 가지 새로이 상기시켜 드리고자 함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이방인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직분을 성실히 수행하여 이방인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기쁘게 받으실 제물, 곧 성령에 의해 거룩하게 된 제물이 되게 하려 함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영예롭게 생각합니다. 나는 이방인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여 그들로 하여금 내가 말하고 행하는 것에 따라 하나님께 복종하도록 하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것 외에는 다른 할 말이 없습니다. 그 일은 표적과 기적의 권능으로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예루살렘에서 일루리온에 이르기까지 두루 돌아다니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남김없이 전하였습니다. 또한 나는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직 알려지지 않은 곳에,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토대를 닦아놓지 않은 낯선 곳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겠다는 열망을 늘 품고 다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에 관하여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보게 될 것이요, 듣지 못했던 사람들이 듣고 깨닫게 될 것이다. 그래서 나는 여러 차례 여러분에게 가려 했지만 이런 이유로 번번이 여러분을 방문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지역에는 내가 가야 할 곳이 더 이상 없고 또 여러 해 동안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 간절히 바랐으므로 이번에 스페인에 갈 때에 로마에도 들려 여러분을 방문할 생각입니다. 그곳 로마에서 얼마 동안 여러분과 함께 기쁨을 나눈 후에 여러분의 후원을 받아 스페인으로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선 예루살렘에 있는 형제들을 돕기 위해 그리로 가고 있습니다. 마케도니아 및 아가야에 있는 형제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루살렘 형제들을 돕기 위해 헌금을 해서 구제 헌금을 마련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평소부터 예루살렘의 형제들에게 빚을 지고 있다고 생각해왔던 터라 이 일을 기쁜 마음으로 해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방인으로서 유대인들의 영적인 복을 나누어 받았으니 이제는 이방인들이 자신들의 물질적인 복을 유대인들과 더불어 나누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 일을 완수하여 이 열매를 예루살렘 형제들에게 확실하게 전달한 후 여러분이 있는 로마에 들렸다가 멀리 스페인으로 가려고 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갈 때는 주께서 주신 충만한 복을 함께 갖고 가게 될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고 또 성령의 사랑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간절히 부탁합니다. 나도 여러분을 위해 항상 기도하지만 여러분도 주님의 일을 위해 애쓰는 나를 위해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유대에 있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화를 입지 않도록, 그리고 내가 지금 가져가는 구제금이 예루살렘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에게 기쁘게 받아들여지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을 방문해서 여러분과 함께 기쁨을 나누면서 편히 쉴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16장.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이요 우리의 자매인 뵈뵈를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여러분은 성도의 사랑으로 주 안에서 그녀를 정중하게 맞아들이고 그녀가 여러분에게 무엇을 원하든지 힘껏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껏 그녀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었고 나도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이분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일하는 나의 동역자들입니다. 그들은 나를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입니다. 나뿐 아니라 모든 이방 교회의 성도들도 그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 부부의 집에서 예배드리기 위해 모이는 사람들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또한 나의 좋은 친구인 에베네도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그는 아시아 지역에서 맨 먼저 그리스도인이 된 전도의 첫 열매입니다. 여러분을 위해 몸을 아끼지 않고 도와준 마리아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또 나의 친척이며 나와 함께 감옥에 갇힌 일도 있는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그들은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로 사도들에게서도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내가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동역자인 우르바노 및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주님을 위해 숱한 고생을 한 아벨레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시고 또 아리스도불로의 가족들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나의 친척 헤로디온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시고 나기수의 집안 사람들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주 안에서 수고한 주의 일꾼 두루베나 및 두루보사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주를 위해 많은 수고를 아끼지 않은 사랑하는 버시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루포 및 그의 어머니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루포의 어머니는 곧 나의 어머니이기도 합니다. 아순그리도, 블레곤, 허메, 바드로바, 허마, 그리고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형제자매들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빌롤로고, 율리아, 네레오, 네레오의 자매 올름바, 그리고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성도들 간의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십시오. 여기 있는 모든 그리스도의 교회가 여러분에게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형제 여러분, 이 편지를 마치기 전에 내가 여러분에게 당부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복음에 대해 여러분이 배워온 것과는 달리 반대되는 교훈을 가르침으로써 교회의 분열을 일으키고 여러분의 신앙을 훼방하는 자들이 있으면 그런 자들을 삼가 경계하고 멀리하십시오. 그런 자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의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에 순박한 사람들은 미혹을 받아 자주 속아 넘어갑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순종에 대해서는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으로 인해 무척 기뻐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실로 여러분이 옳은 일에 현명하게 처신하고 악한 일에는 순진해져서 어떠한 악에도 물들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이제 곧 사탄을 여러분의 발 아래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를 비롯해서 나의 친척 누기오, 야손, 그리고 소시바더가 여러분에게 문안 인사를 전합니다. 이 편지를 받아쓰고 있는 나 더디오도 주님 안에서 여러분에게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가이오도 여러분에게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나뿐 아니라 온 교회가 그의 집에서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도시의 재무관리인 에라스도 및 믿음의 형제 구아도도 여러분에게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랜 세월 동안 감추어져 있었던 비밀이 드러남에 따라 내가 전하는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선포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능히 굳세게 세워주시는 하나님께, 또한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예언자들의 글을 통해 이제는 그 비밀이 밝히 드러나고 알려져서 모든 민족이 믿고 순종하게 된 하나님께, 그리고 오직 한 분이시며 지혜로우신 그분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하기를 빕니다. 아멘.